MD홍에서 라이브 캔버스라는 아트액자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가성비 제품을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MD홍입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라면 집에 사진 앨범 몇 개씩 가지고 계실 텐데요. 앨범 속 조금 빛바랬죠? 흑백 사진도 있고요. 그 사진들 보면 대부분 일상이 아니라 소풍이나 수학여행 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때만 해도 이 사진 한 장 찍는 게 상당히 비싼 거였어요. 몇백 원, 인화까지 생각하면. 그때 필름 한 장으로 사진 몇 장 찍었는지 기억나요?
30장?
그 정도 돼. 28장인데 아마 보너스로 한 두 번 정도 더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올림푸스라는 카메라가 있었는데 걔는 더블로 찍을 수 있었어. 보통 필름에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 걔는 이렇게 더 작게 찍었거든. 화질은 아마 더 떨어졌겠지. 그래가지고 다 사진을 찍은 필름을 사진관에 가져가면 며칠 후 사진을 찾을 수 있었죠. 사진관 가면 사장님이 봉투에다가 사진이랑 필름이랑 담아주잖아. 그 봉투 열어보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두근두근 하고요. 근데 이제 사진을 그렇게 받았다고 다 끝난 게 아니죠. 그 사진에 찍힌 사람들을 다 모아야 돼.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사진을 한 장씩 보면서 나 이거 인화할래, 난 안 할래 해가지고 사진을 몇 장 새로 인화할지 결정을 해요. 그럼 필름을 형광등에다가 비춰보면서 아, 요거구나. 사인펜으로 그 필름 껍데기 있잖아요. 비닐 껍데기. 그 위에다가 3, 4 이렇게 숫자를 적어서 사진관에 다시 갖다 줬죠. 해봤죠?
아주 어렸을 때요.
아주 어렸을 때?
네.
고등학교 때까지 해봤잖아. <laughs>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사진 많이 찍으시죠? 요즘은 사진 찍는 게 너무 쉬워요. 며칠 전에 비가 그치고 옥상에 담배 한 대 피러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 소금쟁이들이 뛰어놀고 있는 거야. 어디서 왔을까? 뻥 같지? 증거가 있어. 소금쟁이들 사진을 그래서 찍었는데요. 야, 옛날 같았으면 그 필름 카메라로 소금쟁이 사진 찍어 왔으면 엄마한테 등짝 맞았다. 그런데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 가족들과 함께 많이 보시나요? 저희 놀러 가서는 거의 막 목숨 걸고 사진 찍어요. 얼마 전에 싸이 콘서트 갔다 왔는데 싸이가 콘서트 하다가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콘서트는 눈으로 보고 마음에 담아가라고. 왜? 하도 사람들이 <laughs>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 그런데 정작 그 사진 집에 와서는 잘 안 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디지털 액자를 사용하면 여러분 스마트폰 안에 숨겨놨던 사진들을 꺼내서 볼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요. MD홍에서 라이브 캔버스라는 아트 액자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다시 한번 브랜드 이름은 라이브 캔버스입니다. 생동감 있는 캔버스라는 뜻이고요. 웬 액자? <laughs> 어쨌든요. 첫 번째 상품으로 테이블이나 책상 위에 놓고 쓸 수 있는 작은 디지털 액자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런 액자에 관심이 있을까요? 저도 좀 궁금하고요. 우리 직원들은 이 액자 브랜드 런칭 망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도 꾸준히 밀어붙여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액자 하나, KC 인증 어댑터 하나, 이렇게 딸랑 두 개 들어있고요. 해상도는 1200에 800, 화면 비율은 16대 10이고요. 178도로 굉장히 넓은 시야각을 가진 선명하고 밝은 IPS 터치스크린 패널을 사용했습니다. 자동 화면 전환 기본으로 되고요. 일반 사진은 물론 15초짜리 동영상도 사운드와 함께 보여줍니다.
더 긴 건 안 돼요?
15초짜리 동영상이 딱 맞게 있을 리가 없잖아.
네.
1분짜리 동영상 넣으면 거기서 바 있지, 이렇게 슬라이드 바, 그걸로 15초를 선택할 수 있어 되게 편합니다.
네.
디지털 액자에서 많이 사용하는 프레미오라는 앱을 탑재했고요. 한글 당연히 지원됩니다. 액자 전원을 켜고 와이파이를 등록한 후 스마트폰에 프레미오 앱을 설치하면 3초 안에 원하는 사진을 액자로 보낼 수 있습니다. 전 8초 정도 걸리던데요. 디지털 액자를 준비하면서 이 세상에 출시된 모든 액자 프로그램을 사용해 봤는데요. 프레미오가 가장 편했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전송이 편하고요. 사진에 원하는 문장을 넣거나 쉽게 편집해서 전송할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프레미오 앱을 깔면요, 각자 원하는 사진을 액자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태블릿 기능 없이 액자 기능에 충실하게 만들었고요. 일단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 대한민국 최저가의 반값으로 출시합니다. 가격은 나중에 판매량이 늘어나면 살짝 올릴 거예요. 액자 설정으로 들어가면 사진 표시 시간, 사진 표시 순서 등을 조작할 수 있고요. 사진을 랜덤 재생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내장 메모리는 16기가고요. 시스템이 2.6기가 정도 사용해요. 그럼 대략 13기가 이상의 사진을 앨범에 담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32기가짜리 SD 메모리도 끼울 수 있는데요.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갤럭시 그 사진 저장된 거 용량을 보니까요, 고화질 사진 한 장이 용량이 2메가가 조금 넘어갑니다. 그럼 1기가에 500장의 사진을 담을 수 있고 좀 안 되겠네요. 450장 칩시다. 10기가면 4500장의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담을 수 있을까?
제 지인은 사진만 테라로 갖고 있어요.
나도 사진은 테라로 가지고 있어. 쓸모없는 사진들이지만 거기서 이걸 1테라 다 넣는다고? 그럼 몇만 장 사진을 넣고 사진을 구경하고 있으면 내가 원하는 사진 나오는데 2박 3일 구경하고 있어야 되겠네. 용 팀장님도 집에서 전자액자 쓰지 않나요?
시골이랑 그리고 사무실에서 사용하죠.
그때 쓰던 거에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아, 좋아졌죠.
많이 좋아졌지?
네, 터치도 안 되고 해상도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그 시골집에 있는 거 부모님이 좋아하시나?
네, 좋아하세요. 왜냐면,
그런데 내가 후기를 보니까 부모님 댁에 설치해줬는데 부모님들이 계속 필요할 때만 키시더래.
네.
전기값 많이 나갈까봐.
아, 그쵸.
아, 진짜 그래?
화면이니까. 아니요, 근데 저희 그 어른들은 되게 좋아하셨어요. 왜냐면 거리가 너무 머니까, 예, 저는 고흥이랑 광주잖아요.
뭐니까 애들 사진 찍어서 그냥 바로바로 보내면 그쪽 화면이 업데이트 되는 거지.
아니에요. 그것도 구식이었어요.
아, 이건 돼. 와이파이 연결해 놓으면 바로 내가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면은 부모님 댁에 사진이 저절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네.
신기하죠?
네, 저는 직접 가야 해요.
그리고 전기세 계산도 해봤어요.
<laughs> 네,
얘가 5W 정도 전기를 소비하거든요. 하루에 120W, 한 달이면 3600W. 네이버 전기 요금 계산기 가지고 해봤는데요. 24시간 한 달 내내 켜놓으면 450원 정도 전기를 소비합니다. 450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스케줄 기능이 있거든요.
네.
밤 10시부터 아침까지 꺼놓게 만들어. 하루에 절반만 틀어.
음,
아니면 10시간.
음,
그러면 또 450에서 반으로 하죠. 한 달에 200원 정도면, 200원 정도의 전기세면 해결이 됩니다. 요거 부모님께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부모님도 전기세 때문에 걱정은 안 하실 겁니다.
네, 네.
괜찮은 방법이지? 방마다 거실과 부엌에를 설치해도 좋을 만큼 저렴한 가격에 출시하겠습니다. 저는 식당에 하나, 안방에 하나, 그리고 아이가 하나 쓰고 있는데요. 우리 애 액자에서는 가족 사진이 안 돌아가. 세븐틴 사진이 하루 24시간 돌고 있어. 아이는 가족보다 세븐틴을 더 좋아합니다.
그렇군요.
이거 액자를 사가지고 한번 해봐. 아이들 좋아하는 아이돌이 있을 거야. 사가지고요, 아이돌 사진을 다운받아가지고 액자에 넣어서 아이에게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다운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알아요?
모르는.
네이버에서 검색할 때 예를 들어 세븐틴, 르세라핌, 여자아이들, 에스파 이름 딱 치고 뒤에다가 PC 배경화면 또는 PC 바탕화면이라고 검색을 한 후에 고화질 이미지를 선택하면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요 사이즈에 딱 맞는 초고화질 사진들이 쭉 나옵니다.
어,
지금 그런 식으로 뽑은 거예요.
음,
그렇게 해야지 사진 사이즈 안 맞는 핸드폰 사진, 직찍 사진? 그런 거 넣어서 주면 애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요 요령 꼭 기억해 두시고요. 부모님 집에 설치할 땐 액자만 보내면 안 됩니다. 어르신들 와이파이 설정 되게 간단하거든요. 와이파이 선택하고 비번만 넣으면 끝나요. 근데 그런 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직접 들고 가서 와이파이 잡고, 그리고 스케줄러 잊지 마세요. 밤에 꺼지도록. 어르신들 이거 밤에 액자 안 꺼지면 엄청 스트레스 받으세요. 그쵸?
네.
그 집은 껐다 키나 그럼?
저희 어른들은 스트레스 안 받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다행이죠.
다행이네.
<laughs>
<laughs> MD홍에서 새롭게 런칭한 아트 액자 브랜드 라이브 캔버스 1호 제품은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작은 디지털 액자입니다. 아트 액자 그러니까 무슨 생각나요? 앞으로 뭐가 나올까? 궁금하지? <laughs> 예, 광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